수류탄 같은 거 있으면 까지 그냥. 아니 이거 이거 ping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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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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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
뒤에 뒤에 뒤에 뒤에 뒤에.
아, 이 아 씨.
아,
아,
아니 ping
뒤에 뒤에 아니 님들아 뒤에. 아니
어디요?
아, 아 조졌다. 아!
배시할 것 같아. <laughs> 배시할 것 같아.
아.
몇 많이 안 했나 몇 번? 웬만하면 기억하거든. 아, 어, 기억하시네?
클라이니 <laughs> 떨어졌어.
아이.
야, 그래서 맨날 클림비?
Ping ping. 여기 있어 여기.
아이고 지랄난다.
온다 온다 온다.
나는 너.
저 노란 핑이 있어요. 어, 잡았다. 나쁜 새끼.
아, 뭐야? 헤드가 보였는데?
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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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
왜 죽음? 감사합니다.
사고사 앞에 한
세금 열심히 냈네 우리 팀.
아, 뽑아드려요?
야야 뭐 하는 거야 탱크? 아니 <laughs> 아니 쟤 누구야? 아, 무럭이니. 아
뭐지 터진 건가? 터진 거야?
아, 또, 또 이래, 또. 아, 왜 이래.
탱크다.
어, 뭐야?
어?
이거 에바지.
여기. 어?
네.
살릴게 살릴게.
아, 좀 잔인하다 진짜.
죽지마 죽지마 죽지마.
전차 뭐예요?
아.
제발.
아.
잡, 잡아주면 안 돼요?
아 뭐야?
어? What?
아, 자기가 맞는 거 좋아?
본인 지뢰.
아 진짜 왜 진짜 나 본이 아, 아 본인 거 왜 밟아지는데?
어 맛있다 맛있어.
오! 오!
아, 나 보급 안 갖고 왔네.
나인.
엠아이티님 메로나님 하시면 어떡해요?
아, <laughs> 아, 뭔 소린가 했네. 아.
그건 아니겠죠? 훈련 받았는데? 야, 잘 막네. 어, 잠깐만, 야, 뭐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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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해.
아니, 어디로 가시는 거죠?
아, 제발.
아. 아, 가버렸다.
어, 꼬리 물렸네? 뒤질래? 나 죽었어, 나 수축한데?
레넘인데?
레넘이? 엔진 나가자.
오!
아!
폭탄을 잡은 것 같은데?
안함 안함.
아이고.
아, 죽었어.
야. 야.
어, 스탑! 깜짝이야 놀라. 와, 눈이 또 이러네.
아, 걱정 마세요. 걱정 마세요. 저 눈, 눈이 세 개입니다. 눈이 세 개예요. 어?
어, <laughs> 눈이 세 개. 오케이.
눈이 세 개네.
별이 다섯 개네요. 별이 다섯 개.
아...
뭐예요 저거?
어, 내 건데.
누구냐? 아, 저 안 썼어요.
아, 그래요?
와, 바로 돌아보는 거 봐. 어. <laughs> 억울하다.
<laughs> 근데 웃긴 거 좀 못 박았어요, 저.
아.
그치?
팀 킬 가자.
아! 저 추방당했어요. 터지, 터질라는데.
아니, 씨.
몇 킬 했어요?
오, 부용이다. 튀튀튀튀. 야. 없지.
어딨어?
지구 아저씨 셔먼 있어요. 저쯤에. 오른쪽 오른쪽. 아, 뭐야?
뭐야? 아, 이 새끼.
아.
아.
이름이 아름답죠? 아니.
뭐, 왜 이렇게 아프냐?
좋은 모델, 비싼 모델.
아, 아, 아니 팔십오만 원까지는 봐줘야 그 이상은 안, 아닌, 아닌 것 같아. 근데 만약에 가장 좋은 수율 좋은 가장 삼공칠공 쓰면 삼공팔공.
쟤들 위치 알았으니까.
아, 나가지 않는 곳이 여기도 있어요.
오!
튀자. 오!
아니, 적 데미지가 이백인데. 씨.
아니, 활지로 끝까지 갔는데 왜 날질 못해요?
몰라요, 안 날아지는데요? 아, 됐다 됐다. 아니, 나도 안 날아지.
가시지 마. 가시죠. 그쵸? 아, 뭐, 뭐 하시는 거죠? <laughs> 아니, <laughs> 그새 감이 다 사라졌냐고.
아니,
<laughs> 너무 클리어한데?
아, 저건 안 돼.
반전 퍼스트?
네. 본진 전에 본진에 스나 있어요, 스나.
와, 와.
아! 아! 아!
사실 거예요? 오케이.
야, 저리 가! 푸이언.
탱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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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탱크. 어,
세모니. 벙.
와, 이걸 하려고 떨군 거구만.
와, 저거 다 잡았는데. 저거 다 잡았는데.
축포네, 축포.
와우.